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입니다. 키움티비에서 새로운 목록에 어, 개설합니다만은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질문하고 제가 대답하는 방식의 Q and A 코너입니다. 그래서 이 Q and A는 여러분의 질문을 제 보조인 이 꾀돌이가 대신 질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꾀돌이 인사드리자. 인사, 꾀돌이 인사 정중하게. 안녕하세요, 꾀돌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우리 꾀돌이는 지금 몇 년째 저하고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크지를 않아요. 아, 저는 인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꾀돌아, 너 백신은 맞았니? 아, 인형은 안 맞아도 돼요. 왜 안 맞아도 돼? 인형이니까요. 아이고, 좋겠다. 자, 그럼 방송 시작하자. 까불지 말고. 음. 근데 교수님, 인턴을 디자이너로 키우면 나가요. 그게 제일 힘들어요. 키우면 떠나가고 키우면 떠나가고 자꾸 그래요. 와, 힘드셨겠네요. 말도 못해요. 너무 힘들어서 미용을 그만하고 싶었어요. 아이고, 그러셨군요. 음, 여러분도 이런 질문에 동감하시는 분이 많으실 건데, 키우면 나가고 키우면 나간다라는 부분. 그래서 제가 원초적인 대답은 그겁니다. 키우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키우면 나가게 원장이 만든다라는 것을 인지하라는 얘기를 합니다만은, 자, 어떤 일이 있어도 그 어떤 행동이나 현상에 대해서 주체적인 사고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인턴은 어떻게 보면은, 어, 여기서 인, 디자이너로 성장하고 계속 근무하려고 취직한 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보면 일단 취직한 거지, 여기에 취직을 해서 내가 디자이너로 성장을 해서, 어, 계속 있겠다는 생각으로 온 건 아니고, 미용이 뭐지? 미용 해볼까? 아, 그럼 어디 취직할까? 일단 취직해서 기술을 배운다는 목적으로 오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인턴을 성장시키면서 인턴에서 디자이너로 갔을 때 고객을 확보하고 네가 성, 성공한 미용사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의 그림을 다시 심어줘야 되는데, 오너 입장에서는 내가 가르쳤고 시간 투자했고 손님을 주면서 키웠기 때문에 당연히 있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우리가 현실적으로는 그랬으면 좋겠지만 대개 미용실의 문제점은 대개 그런 거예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 당연한 거 없습니다. 어, 서로 입장이 생각이에요. 어, 내가 키웠으니까 너도 그래야 된다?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당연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 어떤 비전 제시나 그렇게 됐을 때라는 부분에 대해서 끊임없이 놔줘야 되고, 더 좋은 방법은 현재 있는 디자이너 중에서 정말 잘하는 디자이너가 있어서 어 이제는 내가 여기 근무해도 저 쌤처럼 매출도 잘하고 봉급도 많이 받고 어떤 샘플이 있다라고 할 때 직원이 나갈 이유가 없죠. 그런 것이 없을 때 그래요. 또 하나는 그 디자이너가 아니면 원장님이 자기 손님만 확보돼 있고 얘가 디자이너로 성장은 했는데 고객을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기회가 적은 거죠. 이거를 어떻게 풀을 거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특히 어렵지만 이 모객이라는 부분이 중요시 되거나 아니면 적당한 때에 손님을 적당히 이관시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를 합니다. 경영은 원장님이 자리를 비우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손님이 가져야 돼요. 그런데 지금 이 질문하시는 원장님은 음, 매장에서 하신 일은 않고 경영을 하고 계신데 어, 최근에 그러면서 이제 직원이 안착은 됐는데 예전에는 일하면서 이게 반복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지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어, 이거에 대한 고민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음, 그래서 <laughs> 여러분이 어, 정리하면 디자이너는 됐는데 디자이너 같지도 않고, 디자이너는 됐는데 기술도 부족하고, 무엇보다도 디자이너가 됐는데 내 손님이 없다 보니까 불안한 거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확신을 어, 대화를 통해서 어떤 설계를 통해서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어, 느끼시겠지만 미용실이 성장해서 손님이 늘어나고 확장 기로에 갔을 때 그 디자이너들이 나갈 확률은 적죠. 근데 미용실이 원장님 손님으로 치우쳐 있고 미용실이 축소되거나 위축되는 경우라고 하면 나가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이분처럼 예전에 이런 것이 정말 많았고 지금은 조금 줄어들었어요 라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보면 지금 미용실이 확장 측면에, 성장 측면에 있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감으로 잘 잡으셔야 됩니다. 어, 어떻게 어, 도움이 되셨나요? 어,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어, 감은 오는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세요? 어, 지혜롭게 현명하시니까 잘 판단 또 해보시고 어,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질문 또 해주시기 바래요. 음. 근데 교수님, 어, 얼마 전에 미용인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육 일 근무에서 오 일째가 어느 정도 미용실에 와 있는 샵도 있는데 사 일째 이야기가 나와요. 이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 사 일째 근무. 우리 미용계도 육 일째 근무하다가 오 일째 근무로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만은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가 이동을 해 있어요. 특히 인턴들 같은 그렇게 주고 있는데, 어, 그런데 이것은 잘 보면 미용계가 육 일 근무에서 오 일 근무로 바꾼 것이 아니라 사회적 모든 직장이나 사회적 제도 시스템이 바뀌었기 때문에, 즉 손님이 금요일이 토요일이 돼버리고 일요일 손님이 줄다 보니까 아, 하루 정도 쉬어도 되겠다라는 개념이 든 것이 아닐까 싶어요. 어, 저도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런 면에서 어, 이 사 일 근무라는 것은 직장인들이 그런 패턴으로 바뀌었을 때 우리 고객과 같이 맞춘다는 입장에서는 나중에 될 거라고 보는데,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다고 봐요. 뭔데요, 교수님? 어, 일단은 성장기에 있을 때, 즉 고객을 확보할 때는 사 일 근무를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절대 고객 수 이백구십 명에서 어, 삼백 명, 어, 일 인샵 같은 경우는 백팔십 명 전후에 고객이 확보될 때까지는 축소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어, 그러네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이 매출이 확보가 돼서 매출이 안정세에 간다라고 할 때, 그때는 손님하고 백 퍼센트 예약이 됐을 때는 우리가 사 일 근무를 가서 어, 나머지 하루 이틀을 더 성장하고 어, 더 편안한 삶, 안정을 추구해서 고객 만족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훨씬 낫겠죠. 막 찌들어서 힘들어서 일하는 것보다는 훨씬 효율적이지 아니겠어요, 그죠? 어, 맞아요. 그것도 원하긴 원하는데. 아, 그래서 절대적인 확장세에 있을 때, 고객 확보가 돼 있을, 되기 전까지는 어, 사 일째는 어렵고, 또 이 사회적 문화 기반이 그렇게 바뀌었을 때는 그것이 가능하고, 그래서 예약제를 통해서 기본 어, 그 매출이 일어났을 때는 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 그렇게 빨리 올 것 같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어, 방향이라는 건 그렇게 가는데 그렇게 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도 어, 특별한 경우는 삼 일, 사 일 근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어, 방향성은 그렇다라는 부분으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꾀돌이 처음 방송해봤는데 어때? 어, 쉽진 않아요. 그래도 재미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아니, 배웠습니다. 아이고, 이게 이 복화술 강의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지루하지 않게 여러분 재밌게 하기 위해서 어, 공부를 합니다만은 우리 꾀돌이가 앞으로 역할을 많이 해줄 겁니다. 우리 꾀돌이 인사 좀 하자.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내 대신 홍보도 해주고 너무 이쁘네. 자, 여러분 앞으로 이 Q&A를 통해서 여러분의 질문을 받고 있고 질문하시면 언제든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끊임없이 변화하고 노력하는 키움티비와 함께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